안녕하세요. 동네 책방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이에요. 아니, 충격적이라는 말로도 부족할 정도예요. 제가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다뤄왔지만 이번 사연은 정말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도 등골이 오싹해질 거예요. 주인공은 김영호 씨, 65살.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온 분이죠. 공무원으로 정년퇴직하고 이제 좀 편하게 살 수 있겠다 싶었는데 말이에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 늦게 결혼한 분들 계신가요? 김영호 씨의 아들 민수가 바로 그런 케이스였어요. 36에 겨우 장가를 갔는데 그 며느리가 바로 이 사건의 핵심 인물이에요. 이름은 지연이라고 하죠. 처음에는 정말 평범했어요. 아니, 평범해 보였다고 해야겠네요. 지연은 29살의 예쁘고 얌전한 여자였거든요. 김영호 씨도 처음에는 우리 민수가 좋은 사람 만났구나 하고 생각했죠. 그런데 말이에요. 결혼식이 끝나고 신혼부부가 김영호 씨 집에서 함께 살기 시작하면서부터 뭔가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 신호는 아주 미묘했어요. 지연이 시아버지한테 너무 가까이 다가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김영호 씨가 거실에서 TV를 보고 있으면 지연이 와서 바로 옆에 딱 붙어 앉는 거예요. 아버님 어깨 안 아프세요? 제가 주물러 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자꾸 몸을 밀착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김영호 씨는 처음에는 며느리가 효녀구나 이렇게 생각했지만 점점 뭔가 불편해지기 시작했죠. 더 이상한 건 아들 민수가 회사에 간 사이에만 이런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민수가 집에 있을 때는 정말 얌전한 며느리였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김영호 씨가 샤워를 마치고 나오는데 지연이 복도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수건 하나만 두른 채로 나온 김영호 씨를 보더니 아버님 운동 많이 하셨나 봐요. 몸이 정말 좋으시네요. 이렇게 말하면서 눈으로 훑어보는 거예요. 김영호 씨는 그 순간 정말 소름이 돋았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 날부터는 더 노골적이었어요. 민수가 출근한 후에 지연이 김영호 씨 방으로 와서는 아버님 외로우시죠? 어머님 돌아가신 지 벌써 5년이나 됐잖아요. 이러면서 손을 김영호 씨 무릎에 올리는 거예요. 김영호 씨가 화들짝 놀라서 일어나면 지연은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웃으면서 제가 좀 친근한 편이라 그래요. 아버님 불편하시면 조심할게요. 이런 식으로 넘어가 버리는 거죠. 김영호 씨는 점점 집에 있는 게 괴로워졌어요. 그렇다고 아들한테 내 아내가 나한테 이상하게 군다고 말할 수도 없고요. 누가 믿겠어요? 오히려 시아버지가 며느리를 어떻게 본다고 오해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진짜 충격적인 일은 따로 있었어요. 어느 날 김영호 씨가 집 근처 산책을 나갔다가 평소에 자주 가던 카페 앞을 지나게 됐어요. 그런데 카페 창가에 앉아있는 사람이 바로 지연이었어요. 김영호 씨가 이상해서 좀 더 자세히 보니까 지연 맞은편에 여자가 한 명 앉아있는 거예요. 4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여자였는데 아주 은밀하게 대화를 나누고 있었죠. 김영호 씨는 호기심에 카페 안으로 들어갔어요. 구석 자리에 앉아서 지연을 관찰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그 여자의 대화를 들어보니까 정말 무서운 내용이었어요. 그 여자가 말했어요.
어떻게 그 영감 넘어가고 있어?
지연이 대답했어요.
언니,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
김영호 씨는 의아했어요. 저 여자는 누구지? 그 여자가 계속 말했어요.
야, 이미 여기까지 온 거 알지? 지금 물러설 수는 없어. 그 영감이 연금도 꽤 받고 집도 있고 적금도 좀 있다며? 다 합치면 2억은 넘을 거야.
지연이 불안해하며 말했어요.
근데 정말 그렇게 해야 해? 차라리 다른 방법은.
그 여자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정 안 되면 아예 없애버리는 방법도 있어. 노인네들은 갑자기 돌아가시는 경우도 많잖아. 독 같은 걸 조금씩 타면 누구도 의심 안 해?
김영호 씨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없애버린다니, 독을 탄다니, 설마 자신을 죽이려는 얘기인가요? 그 여자가 계속 설명했어요.
일단 너는 계속 그 영감한테 잘해. 그리고 유언장 같은 거 쓰게 만들어. 내 남편한테 다 물려주겠다고 하면 결국 너한테 다 넘어오는 거잖아. 나는 뒤에서 서포트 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지연이 대답했어요.
알았어, 언니. 근데 정말 조심스러워.
그 여자가 말했어요.
아, 그리고 이번 주말에 그 영감 혈압약에 조금 섞어봐. 내가 준 그 가루 말이야. 조금씩 꾸준히 먹으면 서서히 몸이 안 좋아질 거야.
김영호 씨는 더 이상 듣고 있을 수가 없었어요. 서둘러 카페를 나와서 집으로 돌아왔죠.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며느리가 누군가와 결탁해서 자신을 해치려고 한다니, 그것도 돈 때문에. 그리고 이미 독을 타고 있었다는 거예요. 김영호 씨는 그날부터 몰래 조사를 시작했어요. 지연의 과거를 파보기 시작한 거죠. 며칠 뒤 김영호 씨는 사설 탐정을 고용했어요. 지연의 정체를 알아보라고 했죠. 일주일 후 탐정이 가져온 자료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지연의 진짜 이름은 박수진이었고 그녀에게는 박미경이라는 언니가 있었어요. 박미경은 전과자였어요. 사기죄로 두 번이나 들어갔다 나온 경력이 있었죠. 더 무서운 건 수진이 이미 결혼을 세 번이나 했다는 거예요. 모두 나이 많은 독신 남성들이었고 그들은 모두 수진과 결혼한 후 1에서 2년 안에 사망했어요. 사인은 모두 자연사였죠. 심장마비, 뇌졸중, 이런 식으로요. 탐정이 말했어요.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너무 패턴이 비슷해요. 의심스럽긴 하지만 증거가 부족해서 수사가 안 된 케이스들이에요. 김영호 씨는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수진이 민수와 결혼한 것도 처음부터 자신의 재산을 노린 계획적인 범죄였던 거예요.
김영호 씨는 더 자세한 증거를 잡기 위해서 며칠 더 지켜봤어요. 그러던 어느 날 수진이 또 김영호 씨에게 다가왔어요. 이번에는 정말 노골적이었어요.
아버님, 요즘 많이 외로우시죠? 제가 어머니 대신 아버님을 모셔드릴게요.
이러면서 김영호 씨 팔을 붙잡는 거예요. 김영호 씨가 깜짝 놀라서 뒤로 물러나니까
아버님, 왜 그러세요? 저 진심인데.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정말 소름 끼치는 상황이었죠. 김영호 씨는 그 순간을 몰래 녹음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 수진이 또 박미경을 만나러 가는 것을 미행했어요. 이번에는 좀 더 가까운 곳에서 대화 내용을 들을 수 있었죠. 박미경이 물었어요.
어때? 영감이 넘어가?
수진이 대답했어요.
아직은. 근데 언니, 이거 정말 위험한 것 같아. 만약에 들키면.
박미경이 말했어요.
들킬 게 뭐 있어? 우리가 자매인 거 누가 알겠어? 그리고 네가 결혼한 것도 다 계획대로잖아. 약도 잘 타고 있고 이제 조금만 더 기다리면 돼.
지연이 불안해하며 물었어요.
근데 언니, 정말 아무도 의심 안 할까?
박미경이 대답했어요.
당연하지. 고혈압 환자가 갑자기 쓰러지는 거 자연스럽잖아. 부검도 안 할 거야. 나이가 많으니까.
김영호 씨는 이 대화를 모두 녹음했어요. 이제 확실한 증거가 생긴 거죠. 그런데 여기서 더 무서운 얘기가 나왔어요. 박미경이 물었어요.
그런데 네 남편은 어떻게 할 거야? 설마 계속 함께 살 생각은 아니지?
지연이 대답했어요.
당연히 아니지. 아버지 일이 끝나면 이혼할 거야. 그리고 재산 정리되면 우리끼리 나눠 갖고. 만약 민수가 의심스러워하면.
박미경이 말했어요.
그때는 또 그때 일이지. 방법은 많아.
김영호 씨는 그 말을 듣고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아들까지 해칠 생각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서 김영호 씨는 바로 경찰서로 달려갔어요. 녹음 파일과 탐정이 조사한 자료를 모두 가지고 가서 신고를 한 거죠. 경찰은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하지만 녹음 파일을 듣고 탐정 자료를 보고 나서는 바로 수사에 착수했죠. 경찰이 김영호 씨 집을 수색했을 때 지연이 가지고 있던 가루에서 독성 물질이 검출됐어요. 그리고 김영호 씨의 혈액 검사에서도 그 독성 물질이 발견됐죠. 이미 몇 달 동안 독을 먹고 있었던 거예요. 며칠 후 지연과 박미경이 체포됐어요. 수사 과정에서 더 충격적인 사실들이 드러났어요. 둘은 이미 이런 수법으로 다른 피해자들을 해친 전력이 있었어요. 지연이 나이 많은 독신 남성들과 결혼해서 재산을 뜯어낸 후 독살하는 방식이었죠. 박미경은 뒤에서 독을 공급하고 계획을 세우는 역할이었고요. 김영호 씨가 네 번째 타깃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정말 가슴 아픈 일이 벌어졌어요. 아들 민수가 아버지를 전혀 믿지 않는 거예요.
아버지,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지연이가 그럴 리 없어요.
이렇게 말하면서요. 민수는 아내가 체포된 후에도 계속 지연을 감쌌어요. 오히려 아버지를 원망했죠.
아버지가 지연이를 질투해서 이런 짓을 한 거 아니에요? 지연이가 예쁘다고 해서.
정말 말이 안 되는 소리였지만 민수는 끝까지 아내를 믿었어요. 심지어 경찰이 독성 물질 검출 결과를 보여줘도 민수는 아버지가 경찰과 짜고 조작한 거라고 주장했어요. 재판 과정에서 더 충격적인 사실들이 드러났어요. 수진의 전 남편들도 모두 같은 방식으로 독살당했던 거예요. 부검을 다시 했을 때 모든 시신에서 같은 독성 물질이 검출됐죠. 박미경도 법정에서 모든 걸 자백했어요. 둘은 10년 전부터 계획적으로 이런 범죄를 저질러왔다고 했죠. 수진이 미인계를 쓰고 박미경이 뒤에서 독을 공급하고 처리하는 완벽한 콤비였던 거예요. 결국 수진은 연쇄살인죄로 무기징역을 받았고 박미경은 공범으로 20년형을 받았어요. 하지만 김영호 씨에게는 더 큰 상처가 남았어요. 바로 아들과의 관계였죠. 민수는 아내가 무기징역을 받은 후에도 계속 아버지를 원망했어요. 아버지 때문에 자신의 인생이 망가졌다고 생각했거든요. 아버지, 전 아버지를 용서할 수 없어요. 지연이가 진짜로 저를 사랑했는데 아버지가 모든 걸 망쳤잖아요. 이렇게 말했대요. 김영호 씨는 정말 억울했지만 아들을 설득할 방법이 없었어요. 법정 증거를 다 보여줘도 민수는 아버지가 모든 걸 조작했다고 믿었거든요. 결국 민수는 아버지와 연을 끊고 집을 나가버렸어요. 그리고 지연이를 면회하러 다니고 있다고 해요. 김영호 씨는 결국 혼자가 됐어요. 목숨은 구했지만 가족은 모두 잃어버린 거죠. 지금도 김영호 씨는 혼자 살고 있어요. 가끔 민수가 연락을 해서 돈을 달라고 하지만 만나자고 하면 안 나와요. 아버지가 지연이한테 사과하면 만나겠다고 한다는군요. 정말 어이없는 일이지만 이게 현실이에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김영호 씨는 분명히 옳은 일을 했어요. 자신의 목숨을 구했고 더 큰 범죄를 막았죠. 하지만 그 결과로 가족을 모두 잃었어요. 혈육이라는 게 정말 이상해요. 아무리 증거가 분명해도 사랑하는 사람을 믿고 싶어하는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 민수는 지금도 지연이가 무죄라고 믿고 있어요. 아내가 법정에서 다른 살인들은 인정했으면서도 자신에 대해서만은 진짜 사랑이었다고 말했거든요. 민수는 그 말만 믿고 있어요. 정말 무서운 건 지연이가 교도소에서도 민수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다는 거예요. 아직도 사랑한다고 아버지가 모든 걸 조작했다고 세뇌시키고 있는 거죠.
김영호 씨는 지금도 불안해하고 있어요. 몸에서 독성 물질은 빠졌지만 여전히 후유증이 남아있거든요. 그리고 박미경이 20년 후에 출소하면 복수를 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도 있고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김영호 씨의 상황에서 말이에요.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가족을 고발했지만 결국 혼자가 되어버린 이 상황 정말 옳은 선택이었을까요? 물론 답은 명확해요. 김영호 씨는 분명히 옳은 일을 한 거죠. 하지만 그 결과가 이렇게 쓸쓸할 줄은 몰랐을 거예요. 가끔 김영호 씨가 하는 말이 있어요. 그냥 모른 척하고 죽었으면 어땠을까? 적어도 아들은 행복했을 텐데. 정말 마음이 아픈 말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만약 김영호 씨가 그때 신고하지 않았다면 지금쯤 이 세상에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지연과 박미경은 다른 피해자들을 계속 해쳤을 거고 민수도 언젠가는 위험했을 거예요. 김영호 씨의 용기 덕분에 더 큰 범죄를 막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건 민수예요. 자신을 진짜로 사랑하는 아버지와 자신을 이용하려던 아내 중에서 아내를 선택한 거죠. 사랑이 눈을 멀게 한다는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김영호 씨는 지금도 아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언젠가는 진실을 알게 되리라고 믿으면서요. 하지만 민수가 깨달을 그날이 정말 올까요? 여러분도 주변에 이상한 사람들이 접근하면 조심하세요. 특히 갑자기 친근하게 다가오거나 너무 좋은 조건을 제시하는 사람들, 정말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믿지는 마세요. 때로는 가족이 진실을 보지 못할 때도 있어요. 사랑 때문에 판단력이 흐려질 수 있거든요. 김영호 씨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는 일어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이런 비슷한 상황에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경찰이든 탐정이든 변호사든 누군가에게는 꼭 도움을 요청하세요. 김영호 씨처럼 용기를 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였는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